우리나라 선수들 가장 많이 메달을 따는 종목 가운데 하나가 스피드 스케이팅이죠. 둥그런 타원형의 아이스링크에서 스케이트를 타면서 특히 곡선에서 회전을 빨리 해야 되는데, 회전을 빨리 하면은 원심력이 생겨서 그 원심력에 의해서 넘어지기가 쉽고 코스 바깥으로 튕겨 나가서 장애물과 부딪히기가 쉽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안으로 끌어당기는 힘, 구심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넘어지지 않고 효과적으로 신속하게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스피드 스케이팅 한국 대표 선수들은 허리에 고무 벨트를 걸고서 사람이 바깥쪽에서 잡아당겨도 넘어지지 않도록 구심력을 키우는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빠른 속도로 회전할 때에 생기는 그 원심력을 이길 수 있는 구심력을 크게 하기 위한 훈련을 고무 벨트로 대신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죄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하나님 바깥쪽으로 튀어나가려는 영적인 원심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기회만 생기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서 살려는 그러한 본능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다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 영적 구심력을 크게 만드는 훈련을 시키는데 다각도로 시킵니다. 그 방법이 다양합니다. 영적 구심력을 키우는 하나님의 훈련 방법 중에 하나가 레위기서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혹은 그 앞에 부분까지 합쳐서 나오는 정결법입니다. 음식을 먹는 문제라든가 혹은 피부, 옷, 집 여기에 생기는 그 나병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 정결법은 영적 원심력보다는 영적 구심력을 더 크게 키우려는 하나님의 훈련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런 정결법 가운데서 나병이 치료되어졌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죽음은 죄로 말미암아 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라고 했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죽음이 죄로 말미암아 온 것이기에 부정한 것이고 정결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이 죄의 결과인 죽음의 흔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에서는 그의 대표적인 예로서 나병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레위기에서 말씀하는 이 나병은 차라이트라고 하는데 그 증상은 표면의 색깔이 변하기도 하고 또는 물체의 그 형체가 변형되기도 하고 때로는 표면보다도 깊이 움푹 파이기도 하고 또 균이 퍼지기도 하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레위기에서 말씀하는 이 나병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나병, 흔히 문둥병, 한센씨병과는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죽음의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기에 나병이라고 하여서 부정하다 그랬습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이 죄로 말미암아 온 것이기 때문에 죽음의 흔적이 있는 모든 것은 다 부정합니다. 따라서 부정한 것은 마치 생명과 죽음이 함께 할 수 없는 것처럼 부정한 것은 생명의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부정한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크면 클수록 하나님 바깥으로 나가려는 영적 원심력이 커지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 바깥으로 나가려는 이런 영적 원심력을 방지하고 하나님 안쪽으로 향하게 하는 영적인 구심력을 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정한 것을 제거하라. 그러므로 이 부정함을 제거하는 정결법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영적인 구심력을 키워서 하나님 안에 머물도록 만드는 구약적인 하나님의 훈련 방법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이 정결법이 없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손 깨끗이 씻거라 뭐 그런 것이죠. 구약에서 말하는 레위기의 그런 정결법은 우리는 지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보혈로 이미 우리는 다 정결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정결법을 주셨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들의 영적인 삶에 바로 적용할 때에 레위기의 말씀이 또 이 정결법이 오늘 우리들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여전히 죄로 오염된 세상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죄의 흔적들이, 죄의 현상들이 우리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더욱이 우리의 육체는 지금 여전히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에 오염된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죄의 흔적들을 우리는 갖고 살아갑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해서 자꾸 빈번히 하나님 밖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이 생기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기도 합니다. 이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실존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정결법의 그 의미를 통하여서 영적인 구심력을 키울 필요성이 있습니다. 열심히 영적 구심력을 키워야 하나님 밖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그 말씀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이 영적인 원심력을 방지하고 신앙생활에서 넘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밖으로 나가려는 이 영적인 원심력을 방지하고 하나님 안에 머물게 만드는 이 영적 구심력을 키우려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반드시 그 다음에 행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강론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째는 성도는 항상 내 자신이 본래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본래 내 본성상 어떤 존재이었는가를 잊지 말고 겸손해야 합니다. 성도인 우리는 비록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병과 같은 죽음의 흔적으로부터 회복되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본질적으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인정하는 이 겸손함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레위기서 십삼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레위기의 정결법에 의하면 제사장에 의해서 부정하다고 판정받은 사람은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린 채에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쳐야 합니다. 그렇게 외치는 이유는 내가 부정하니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말라는 겁니다. 거리 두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마스크를 쓰는 것과도 같은 것이에요. 부정한 자신과 거리두기를 하여서 다른, 다른 사람들이 자신과 접촉하는 것을 막기 위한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쳐서 거리두기를 하면서 어디로 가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그 공동체 밖, 즉 진 밖으로 나가서 홀로 그곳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 병이 나을 때까지 혼자 살아야 됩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사회적 격리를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나병에 걸린 사람은 진 바깥에서 혼자 살아야 합니다. 진 바깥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개념 속에는 부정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나병이 걸린 사람도 부정한 사람이고 부정한 사람이 살아가는 그 장소도 부정한 곳입니다. 나병에 걸린 것도 무서운데 그것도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아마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죽지 않고 나병이 더 몸에 퍼지지 않고 회복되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어요. 두려움 그 자체인 혼자 격리되는 것을 다 정리하고 신속하게 집으로 돌아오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기 멋대로 곧바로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 상반절에 보시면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 나가 진찰할지니 그랬습니다. 제사장을 불러서 그에게 진찰을 받아 나병으로부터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인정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사장을 불러서 인정을 받는다라는 말은 나는 나병에 걸렸던 사람이라는 사실을 안다고 인정하는 행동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구원의 은혜로 죽음의 흔적으로부터 회복되었다고 해서 함부로 우리가 행동하지 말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본래 부정한 사람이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본래 본질적으로 죄인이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겸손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소크라테스가 무지의 지라는 말을 했습니다. 무지, 나는 알지 못한다. 지, 안다. 그래서 무지의 지라는 것은 나는 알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여러분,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면 아, 내가 이런 것도 몰랐나? 이제야 알았네? 경험을 통해서 뭔가를 알았을 때에 이전에 내가 몰랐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제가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알게 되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아, 내가 지금까지 너무 몰랐구나, 이 사실을 아는 거예요. 그 책을 안 읽을 때는 그런 것에 대해서 모르는 것을 몰랐는데 읽다 보니까 야, 내가 이런 것에 대해서 정말 몰랐구나, 그 사실을 알아요. 이것이 바로 내가 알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사람이어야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인정해요. 모르는 사람은 끝까지 자신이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본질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아서 죄로부터 회복된 경험을 해본 사람이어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구원을 받고 보니까 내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그동안 살았었네, 그걸 비로소 아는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이 무지의 질을 말한 것은 우리 인간의 그 이성과 인간의 오감으로 깨닫는 이 현상의 세계를 뛰어넘는 초월의 세계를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성도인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회복했다는 것은 천상의 세계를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이것을 깨달은 사람일수록 저 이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오감으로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뛰어넘는 또 다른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일수록 자신의 본래의 모습을 잊지 않습니다. 바울은 삼층천의 세계, 천상의 세계를 보고 깨달아 안 사람이기 때문에 늘 자신에 대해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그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보다도 죄인인 것을 잊지 않는 겸손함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 때문에 그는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 안에 머물며 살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그 다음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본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아는 그 겸손함을 늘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역시도 영적인 구심력이 커져서 하나님 밖으로 막 뛰쳐나가려는 이것을 막고 끝까지 하나님 안에 머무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회복의 은혜를 받은 성도는 그 다음에 죽음의 흔적, 즉 죄의 흔적들을 철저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부정한 사람이 회복되었을 때는 오늘 본문의 십사 장 앞에 나오는 오 절부터, 오늘 본문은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 제가 짧게 읽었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팔 절의 말씀에 보면 피를 회복될 사람에게 뿌리고 또 그의 옷은 빨고 그 사람의 몸에 있는 털은 모두 다, 다 제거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전부가 아닙니다. 구 절에 보면 일곱째 날에는 다시 자라나는, 다 제거했는데도 일곱째 날에 또 자라나요. 우리 남자들이 늘 이렇게 수염을 깎아도 그 다음 날 되면 또 어떻습니까? 또 자라잖아요. 며칠만 안, 안 깎으면 또 수북하게 자란단 말이에요.
다 제거했는데도 또 자라요, 털이. 그러면 그것 다 칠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제거하라 그랬습니다. 머리털도 그렇고 수염, 눈썹까지 다 밀고 그의 옷을 다시 빨고 몸을 다시 물에 씻으라 그랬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나병이 걸렸을 때에 있었던 피부 바깥의 흔적들, 나병의 흔적들 뿐만 아니라 피부 속에 깊숙이 들어있는 그런 죽음의 흔적들, 뭐 털이 밖으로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것까지 다 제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죽음의 흔적의 뿌리까지 완전히 제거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회복되었다 할지라도 나병의 흔적을 뿌리까지 제거해야 하는 것처럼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늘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성도의 삶은 평생토록 회개하는 회개의 삶입니다. 회개하되 철저하게 마음 깊은 속에 있는 뿌리까지 철저하게 다 회개해야 됩니다. 사람에게는 죄에 집착하는 마음의 고집이 있어요. 죄에 집착하는 이유는 그동안 죄스러운 일을 통해서 얻었던 어떤 즐거움이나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즐거움이나 유익을 잃어버리게 되는 두려움 때문에 죄를 떠나지 못하게 하는 집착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할 때에는 깊이까지 철저하게 회개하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난 것만 우리가 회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완전히 돌아서지 못하고 단지 말로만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시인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뿌리까지 제거해야 하고 뿌리까지 제거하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럴 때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부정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마지막 세 번째는 회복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헌신해야 합니다. 나병에서 회복되어져서 가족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칠 일이 지나서 다 이제 털도 다 다시 제거했습니다. 죽음의 흔적들을 다 제거하고 가족들과 함께 살게 됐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 날 반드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가서 속건제와 속죄제와 번제 등의 희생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함께 읽으셨던 십 절에서 이십 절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십사 절에 보시면 제물의 피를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은 그 속건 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그리고 십칠 절에 가면 마지막 남은 기름까지 다 그렇게 바르라고 했습니다. 오른쪽이라는 것은 대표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대표예요. 그래서 오른쪽에 바르라는 것은 사실은 두 귀 중에서 오른쪽이 대표고, 손가락 쪽에서 오른쪽 손가락이 대표고, 발가락 중에서 오른쪽이 대표니까 한쪽만 발, 왜 바르냐 아니고 이것은 온몸 전체가 다 정결해졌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따라서 정결해진 두 귀와 두 손과 두 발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데 사용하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즉 헌신하는 발, 헌신하는 손, 헌신하는 귀, 헌신하는 몸이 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것이 어떤 걸까요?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귀와 손과 발과 온몸을 아낌없이 드리는 행동이지요. 하지만 그 전에 먼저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것은 하나님 사람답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귀를 사용해야 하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손과 발을 사용하고 몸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 지체를, 그것이 손이든 발이든 그것이 귀든 무엇이든 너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목회라는 책에 보면 모 신학대학교의 총장이 이렇게 글을 쓴 것을 봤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찔레는, 찔레 아시죠? 찔레는 화려한 장미들 틈바구니에 서 있어도 기죽지 않고 자기만의 색깔로 꽃을 피운답니다. 아무리 오랜 시간 서 있어도 틀림없이 자기만의 색깔로 피어난답니다. 여러 중에 너 홀로 색깔이 달라도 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너만의 색깔로 설 수 있겠느냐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색깔, 주님의 교회의 색깔을 잃어버리지 않았느냐고 묻습니다. 수많은 화려한 색깔이 내 주변에 있더라도 내 주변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직장의 동료든 아니면 주변의 이웃의 사람이든 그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색깔이 있더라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 사는 것, 하나님의 백성의 색깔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의 색깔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첫 번째의 헌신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색깔을 가지고 내가 우뚝 세상 가운데 서 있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첫 번째입니다. 교회의 위기는 세상과 똑같은 색깔로 살아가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성도인 우리의 위기와 신앙의 위기는 세상과 똑같은 색깔로 사는 데부터 시작이 됩니다. 얼마 전에 모 정당의 어느 분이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라는 말을, 비슷한 말을 했죠. 이 말은 그 영화 베테랑이라는 그 영화에서 나오는 대사 중에 하나였는데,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고 움직여가는 이 세상을 향해서 광역수사대 형사가 외쳤던 말입니다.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뭐 가오라는 말이 일본의 잔재의 단어라서 별로 그렇게 많이 쓰는 것이 바람직하진 않겠지만은 베테랑에 나온 그 영화에 나온 대로 그대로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설 수 있는 그런 가오가 있으세요? 내가 좀 지식이 없어도, 내가 경제적으로 남보다 좀 못해도, 내가 좀 남보다 부족한 게 있고 다른 단점이 좀 있어도 그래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의 색깔을 가지고 우뚝 세상 가운데서 설 수 있는 그런 가오, 그런 체면, 그런 기회가 내게 있느냐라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형편이 어떻든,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되어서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우리는 하나님의 색깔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색깔을 가지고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서 서는 이러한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할 첫 번째 모습이 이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를 위해서 듣지 말아야 할 소리에 주파수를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주파수를 맞추는 귀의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은 어디다가 주파수를 맞추어 듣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파수를 맞추어서 들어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도록 우리가 사모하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귀가 하나님의 말씀에 열려졌을 때에 우리의 손과 발이 거역하지도 말고 못하겠다고 뒤로 물러나지도 않는 그런 헌신의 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인간에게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버릇, 그릇, 노릇, 이렇게 세 가지를 표현했습니다. 버릇이라는 것은 습관이죠. 세 살적 버릇이 여든 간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성도인 우리는 귀와 손과 발, 온 몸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이 버릇, 이 습관을 잘 들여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이 버릇을 잘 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릇이란 역량을 말합니다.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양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귀와 손과 발과 온몸의 헌신의 그릇을 점점 더 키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이후로 살아가는 나의 삶의 기한이 길면 길수록 그 비례하여서 역량도 커지시기를 바랍니다. 헌신할 수 있는 역량을 크게 하십시오. 노릇이라는 것은 역할입니다. 우리의 귀와 손과 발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헌신하십시다. 이를 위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 버릇과 그릇과 노릇, 습관과 역량과 역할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구심력을 더 양성하고 크게 키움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회복되었을 때에는 정결법에 따라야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되었을 때에 그 다음에 해야 할 일들을 잘 해야만 죄의 근성으로 인해 생기는 영적인 원심력을 방지하고 하나님 밖으로 뛰쳐나가려고 하는, 말씀 밖으로 뛰쳐나가려고 하는 이런 원심력을 방지하고 하나님 안에 머물 수 있게 해주는 영적 구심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안에 머물게 됩니다. 내가 구원의 회복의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참으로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본래 나는 철저하게 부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본질상 죄인이었습니다라는 이 사실을 깨닫고 잊지 않는 겸손함을 늘 갖고 살아가십시다. 성도의 삶은 회개의 삶입니다. 날마다 죄스러운 행동으로 부정하게 된 것을, 죄된 죄스러운 것들을 날마다 철저하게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살아가십시다. 더 나아가서 회개했다면 하나님께 헌신해야 합니다. 특별히 귀와 손과 발, 온몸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먼저 살아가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색깔을 분명하게 하여서 주님의 색깔을 분명하게 드러내며 세상 가운데 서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쓰임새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